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 한 가지를 말하라 라고 질문하면 당연히 모세를 통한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말할 겁니다. 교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한 가지를 말하라 라고 질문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고 말할 겁니다. 매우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애굽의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통해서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자유민이 된 사건, 출애굽의 사건이라는 게, 또 뿐만 아니라 죄에 노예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서 죄에서 해방되어 의로운 자가 되어진 이 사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죠? 노예 생활에서 자유자로, 죄의 노예에서 죄에서 자유한 자로, 뿐만 아니라 의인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사건들이 바로 구약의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사건이고 신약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건이라는 겁니다. 공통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뿐 아니라 출애굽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졌던 10번째 재앙, 장자를 치시는 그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 유월절 어린 양을 준비하셨습니다. 뿐 아니라 신약 성서에서 바라보면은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역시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처음 추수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초실절. 뿐 아니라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이 부활절이 이 초실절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역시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또 출애굽의 사건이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이게 필연적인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깊으신 계획 속에서 구약의 출애굽 사건이 있었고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걸 바라보면은 하나님께서 구약에 제정해 놓으신 그런 그 절기나 또 뿐 아니라 제사나 또 율법들의 그 내용들이 이 신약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라는, 그 정신이 적용되고 있다라는 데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19 중에도 전례를 따라서 2021년 부활절 감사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저희 집도 제사를 많이 지냈기 때문에 솔직히 제사보다는 제밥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왜? 제사가 지나고 제사를 지내고 나면은요, 먹을 것이 풍성하거든요. 뭐 과일, 먹어보지도 못한 과일들이 있고요. 또 먹어보지도 못한 고기가 있고요. 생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은 제사보다 제밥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어렸을 때 유아기가 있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여러 절기를 주시는데요. 이 전례, 절기 때가 되어지면은 이제 신앙이, 이제 유아적인 신앙이 있었을 때에는 그 제사에 아니면은 뭐 절기나 그 전례에 기쁘신 의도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 뭐 행사들, 뭐 부활절 행사, 부활절 계란, 부활절 장식, 뭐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거죠. 부활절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그 메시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2021년, 또 작년도 마찬가지만 올해도 이 2021년 이 부활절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전례대로 우리가 장식을 하고 뭐를 하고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코로나19 이전하고는 비교할 수 없지만 다시 한번 이 부활절의 진정한 의미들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특별하게 사랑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는 고스란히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편애하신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과 국가를 사랑하십니다. 단지 그 모든 민족과 모든 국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구원의 계획을 가지시고 먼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을 특별하게 사랑하신 겁니다. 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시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언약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게 복을 주어 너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신 그 내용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으로 복받게 하기 위해서 먼저 누구를 택하셨다고요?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에게 먼저 복을 주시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한 지 90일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그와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에게 율법을 주시죠. 출애굽기 24장 8절을 바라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약이 체결되어져요. 어떤 언약입니까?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약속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이 언약을 잘 지키면, 율법을 잘 지키면은 모든 민족 가운데 특별히 너희들은 내 소유가 될 것이고 제사장 나라 되게 하겠다, 거룩한 백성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언약을 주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 하나님과 열방을 이어주는 그 역할을 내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민족과 나라를 사랑하십니다. 단지 모든 열방을 구원하기 이전에 먼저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그 일을 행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먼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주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선민의식에만 사로잡혀서 그들을 향한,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의도와 책임을 망각해버립니다. 그로 인하여 그들이 멸망의 벼랑 끝에 서게 된 겁니다. 한국교회하고 너무 똑같죠. 교회 하나님 특별하게 사랑하십니다. 성도들 하나님 특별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왜요? 이 하나님의 목적이 동일하게 있다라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다. 너희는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제사장의 역할이 뭐 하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역할이 제사장의 역할 아닙니까? 이것을 위해서 먼저 너희를 택했다. 먼저 교회를 세웠다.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들 역시, 교회들 역시 하나님이 교회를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은 있지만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지, 왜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은혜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이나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벼랑 끝에 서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장손이 잘 돼야 한다라는 거예요. 장손이 잘 돼야 집안이 선다. 그래서 다른 자식들보다 장손에게 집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정성을 다해서 장손에게 투자를 해요. 왜? 네가 잘 돼야 집안이 잘 되니까. 근데 장손이 잘못되어지면 어떤 일이 생겨집니까? 집안 전체가 무너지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택하신 이유, 우리 성도들을 택하신 이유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장자들이죠. 하나님이 특별히 교회를 통해서 말 그대로 이 사회를 구원하시려고, 성도들을 통해서 이 주변의 이웃들을 구원하시려고 성도들을 택하시고 교회를 택하셔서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사랑을 주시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택하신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하고, 그렇게 택하신 성도가 성도 역할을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회가 무너져가는 거죠. 세상이 점점 무너져가는 거죠. 그렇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이스라엘도 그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의 의도하고는 너무나 다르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몰려 있습니다. 아모스서 1장 2절을 바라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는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온에서부터 부르짖는다. 여기서 부르짖음이라는 것은 사자가 포효하는 부르짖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즐거움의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매우 화가 난, 잡아먹일 듯한 그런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놀라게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자식들이 정말 말 안 듣고 그러면은 부모가 확 소리를 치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깜짝 놀라갖고 두려워하거든요. 이와 같은 부르짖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자의 부르짖듯 이스라엘을 향하여 부르짖었을까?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그들이 하나님이 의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늘 아모스 4장 4절로 5절을 바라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바라보니까 이들이 범죄하면서 죄를 범하면서 무슨 짓을 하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이 베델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신당이 있는 곳이에요. 신당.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베델로 가서 뭐 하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하면서? 범죄하면서. 길갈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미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가서 뭘 하고 있어요? 죄를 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면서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죄를 더하고 있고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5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하면서? 죄를 지면서, 죄를 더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하는 이런 모습들, 이런 것을 그들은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더라고 생각했더라는 겁니다. 절기와 더불어 악을 행한 겁니다. 우리 아모스 3장 9절로 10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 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답답하셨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의 사람을 누구에? 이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 위에 올라오게 해서 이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인가를 갖다가 보게 하신 거예요. 보게. 야, 봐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못됐다라는 것을 보게 하시고 싶다라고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셨으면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나를 믿는다라는 이 백성들이, 내게 예배하는 이 백성들이 얼마나 못됐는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끌어서 보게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증거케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코로나19로 인해서 1년 넘게 비대면 예배가 일상이 되어진 상황에서 사실 교회 안에 큰 갈등과 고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어떤 목사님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주신 재앙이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못한 이유로 인해서 찾아온 재앙이다. 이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주일 성수해야 하고 이럴 때일수록 모이기에 더욱 힘써야 한다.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르겠어요. 정말 그런지. 그냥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러나 전혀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전혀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지난주에 깜짝 놀랐습니다. 군산에 있는 모 교회가에서 확진자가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한두 명이 아니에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이럴 때는 좀 거리두기를 해야죠. 모두가 다, 그거 상식이잖아요. 상식 아닙니까? 그 부분이? 그 기본이잖아요. 근데 교회만 기본이 안 통해요. 교회만 상식이 안 통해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몇몇 교회들이 그렇게 행하는 거죠. 어떤 교회를 가다 보면은요, 어떤 교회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아직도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분명히 대부분의 교회들은 주일 예배 끝나거든요. 주일 11시, 12시면 다 마무리되어지고 다 주차장이 비어 있거든요. 근데 그 교회는 주차장에 사람들이 뭉쳐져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바라보니까 오후 예배까지 드리는 거예요. 예배 미친 사람들이지. 누구를 위한 예배예요, 도대체? 정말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실까요? 주변 사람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주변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치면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똑같은 잣대로 바라봐서는 안 돼요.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고 우리 마스크 쓰고 철저하게 소독하면서 예배합니다. 좋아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걱정을 하잖아요. 왜 걱정을 끼치냐는 거죠. 왜 걱정을 끼치냐는 거죠. 아니, 덕은 세우지 못할 망정, 유익은 되지 못할 망정, 사람들에게 걱정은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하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자랑해요. 우리는 이 시국에 할 것 다 하고 있다고 자랑을 해요.
뭐가 악인 줄 아십니까? 그게 악인 거예요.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는 것, 주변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폐를 끼치는 게 악인 거예요. 덕은 뭐죠? 유익이 되어지는 걸 덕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누구의 만족이냐? 정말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냐? 아니면은 자기들이 기뻐하는 일이냐를 잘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대, 아모스 이 시대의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뭐냐면은 악을 행하면서 욕심대로 살아가면서 무슨 짓을 했다고요? 철저하게 제사하고요. 철저하게 절기를 지켰던 거예요. 그들은 그것이 뭐 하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 줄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기와 함께 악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실시간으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 드러나는 시대거든요. 실시간으로 드러나요. 뭐 어제 그제 있었던 그 교회 인터넷 딱 쳐보니까 다 나와요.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그 교회 목사가 누구더라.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얼마나 우리의 수준 없음이 그냥 실시간에 드러나는지 몰라요. 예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전에는 인터넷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좀 잘못된 짓을 하더라도 이게 정보가 공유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몰상식한 모습들, 교회들의 몰상식한 모습들, 목사들의 몰상식한 모습들은요, 실시간에 방영된다라는 거예요. 그 한국교회 그 민낯이 그대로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기뻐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이게 우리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맺으면서요, 오늘 부활절인데 예수님께서는 죄로 고통받는 인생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활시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고요. 새 생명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셨고요. 새 생명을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신 거거든요. 자기 생명 아니에요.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 부인해야 한다. 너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져야만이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부활절의 의미예요. 우리가 부활 영광스럽죠. 하지만 이 부활이 영광스러운 것은 그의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거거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시는 그 예수의 삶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영광으로 다가오는 거거든요. 그것이 없이는 그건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없이는. 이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이 사건이 없는 한, 이 길을 걸어가지 않는 한 그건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그건 종교인은 될 수 있겠지만 예수 믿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그죠? 새 생명을 주는 이 일 가운데에 우리를 끊임없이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 이런 삶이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함께 동참하는 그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우리 아모스서를 바라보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기뻐하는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조심스럽게 끌어나가시는 우리 복된 우리 주향교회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부활절에 우리 아모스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라는 이 모든 행동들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아니면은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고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잠깐 멈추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셨던 우리 주님을 묵상하면서 그 부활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도전하셨던 것처럼 자기 부인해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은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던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새기고 이 땅 가운데 이 생명을 살리는 일, 사람들을 사람답게 만드는 그 일에 자기를 부인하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이 복된 삶을 중단 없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깊으신 그 사랑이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그 부활하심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 또한 성령의 간섭과 인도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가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